귀여워. 안녕하세요. 너도 인사해. 제 동생입니다. 오늘은 약간 훈수두기 메이크업을 할 예정입니다. 봄웜 메이크업 할 거야?
핑크. 근데 언니는 쿨이기 때문에 코랄보다는 핑크 봄웜 메이크업.
그래. 일단 첫 번째로는 어? 이거 수빈이 쓰는 건데?
난 그거 싸서 샀어.
아 그래? 스트라이덱스 카밍 패드. 이거 한 장을 이거 되게 시원하다.
냉장고에 넣었으니까.
아 시원해.
근데 나는 이런 거 있는 게 좋아. 오돌토돌 있는 거.
아 그래? 네.
아니 언니 바로 이렇게 닦아? 이거 이렇게 안 놔둬?
아니 그럼 눈화장부터 해?
아니 이거 이렇게 좀 안 놔두냐고.
응, 그냥 닦는데?
그냥 바로 닦아? 패드팩 안 해?
그때마다 달라.
아 그럼 이거 하고 반대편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해도 돼?
난 그냥 시간 없으면.
어.
잠깐이라도 열 낮춰야 되잖아. 빨리 그 다음에 닦아. 오돌토돌로. 피부 결대로 닦아.
완전 초생얼입니다.
망했다.
왜?
<laughs> 언니 수분크림도 없어?
응. 왜?
가져와야 되잖아. 귀찮게.
그럼 가져오는 김에 너 그 패드 냉장고에 다시 넣어.
아 짜증나. 그 다음에 이거 발라. 리뉴얼 된 거.
아 알겠어. 손으로 발라?
응.
이거를 바를 건데 지금 이게 리뉴얼된 버전이라고 합니다. 마몽드 플로라 글로우 로즈 리퀴드 마스크입니다. 그냥 이렇게?
응. 언니 아는데 모르는 척 하는 거지 지금. <laughs> 일부러 막 컨셉, 나 화장 모르는 컨셉이지.
아니 그게 아니라 나 이거 처음 써봐!
엥?
나 처음 써본다고!
안 샀어? 내가 얘기하고? <laughs> 산다며. 진짜. 왜 안 사? 이거 진짜 좋은데? 진짜 화장 먹는 게 다르다니까? 쫀득쫀득하지 뭔가. 흡수된 걸 만져봐.
이거는 필리밀리 팡팡퍼프. 동생이 엄청 추천하더라고. 우와 이거 근데 되게 부들부들한데 되게 텐션감 있다.
팡팡이지? 좋지?
올리브영에서만 파는 거잖아.
어. 근데 언니 되게 살살 탁탁한다.
그래? 넌 어떻게 하는데?
팡팡팡 이렇게 하는데?
그럼 넌 퍽퍽 퍼프 아니야?
아니 이거 쫀득쫀득하지?
응. 오, 근데 이거 그냥 스킨케어 때 발라도 되는 거야?
내가 한 거 뭐 들었어? 진짜 이거 컨셉이다. 모르는 것 같은 거 컨셉.
아니 그게 아니라 뭔 소린지 못 알아듣겠어. 너 근데 항상 너가 말한 거 내가 못 알아듣을 때 많잖아.
그니까.
너가 주어를 얘기를 안 해. 그러니까 내가 못 알아듣지.
<laughs> 근데 진짜 살살한다. 내가 하는 세기 해볼까? 난 이렇게.
아 근데 그건 너무 센 거 아니에요?
왜? 스킨 같은, 그냥 로션 같은 제형인 선크림이면 될 것 같은데? 언니 근데 이렇게 생얼 공개해도 돼?
아니 뭐 이게 뭐 어때서? <laughs>
근데 언니는 원래 생얼로 많이 다녔으니까.
맞아, 원래 화장을 잘 안 했어.
난 약간 부끄러워. 그게 약간 나 큰일이야. 이게 외모에 집착하는 것 같이 이제.
근데 너도 나이 들면 바뀌어.
아, 이제 포기하게 돼 점점?
이제 아니 편한 게 좋아.
아 그래? 머리카락 그냥 이렇게 넘기면 안 돼?
안 돼! 내 생명이야.
빨리 좀 해라!
아니 동생이 어떻게 보고 있는지 알아요? 아 이거 보고 있어.
빨리 좀. 너무 느려. 이거 하나인데 이거 이 닦는 것처럼 2, 30분 걸려. <laughs> 개짜증나.
아니 이를 진짜 30분 닦잖아.
아, 뭔 소리야. 그냥 난 구석구석 닦는 거야.
이거 빨리. 이거 진짜 좋아. 겨울에 쓰면 잘 안 뜨고 건조한 파운데이션에 섞어 쓰면 되게 좋아.
아, 너 이거 나한테 추천해줬지?
어.
에뛰드 님프 광채 볼륨업 투명한 물 광채.
<laughs> 그걸 다 얘기한다고? 이거 두 개 섞어 쓸 거라고 해.
이거 두 개 섞었을 거예요. 이거는 에스쁘아 프로 테일러 파운데이션 비글로우 뉴 클래스 20 바닐라, 지베르니 밀착 커버 파운데이션 17호 포슬린입니다.
그냥 거의 나는 1대1로 섞긴 하는데 1대1에 0.5 하고 이걸 스파츌라로 해서 발라. 언니가 어떻게 하는지, 어떻게 발라는지 알려줄까 나는?
응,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 그래. 이런 재질.
댓글 달릴 것 같아. 왜 이렇게 더러워요 이렇게.
댓글 달지 말아주세요. 더럽다고.
아 진짜.
동생이 엄청 신경 쓰거든요.
이거 남은 거 이렇게 이렇게 할게. 아까우니까. <laughs> 언니도 이거 샀어?
응.
웨이크메이크? 한 거를 그냥 이렇게 해서 덜어. 그리고 나는 진짜 어떻게 하냐면 안 두드려도 사실 될 정도로 해. 이거를 일단 양 조절을 대충 해. 그 다음에 가까이 좀 와보라고 나를. <laughs> 이거 어떻게 하냐면 난 약간 아래로 내리면서 결을 모공 채우고 하거든? 이거를 진짜 결자국 안 남는 느낌으로 얇게 발라. 이 정도로 발라. 이 여기를. 한번 봐봐.
우와.
이렇게 발라.
되게 매끈하다.
이렇게 발라 나는. 이 코 모공도 진짜 이렇게 진짜 피듯이 나는 얘를 빚는다 생각하고 재창조한다.
근데 왜 밑으로 내리는 거야?
어디서 봤어? 그리고 이게 더 난 잘 되던데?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어? 나 봤어.
왜냐면 그래?
가세, 가세. 가로 세로 기법이라 했어.
왜냐면 나는 그 미술할 때도 붓자국 안 남게 그런 식으로 하잖아. 이거 퍼프 안 했는데 이 정도야. 봐봐.
우와, 결 되게 안 남는다.
그 다음에 나는 이거를 두세 번 하는 거야.
오.
이렇게 마음에 들 때까지. 완전 최대한 얇게. 얇게.
이게 얇은 거야?
얇은 거예요. 그리고 눈두덩이는 그냥 잔량으로. 어머, 너무 잘 먹는다.
아, 근데 왜, 너 피부도 세게 하는 거 같은데?
답답해. 살살 하는 거 보면. 이만 나 진짜 세게. 뭔가 이마는 <laughs> 그래야 뭔가 기분이 좋아. <laughs> 와, 진짜 말랑거린다. 코가. 코 좀. 근데 나 설명 좀 못하는 것 같아. 근데 말을 잘 못해.
괜찮아. 재밌어. 우와, 피부 진짜 매끄러워 보인다. 우와.
다르지, 언니가 하는 거랑.
결 미쳤다.
그리고 더 필요하다 하는 이런 두꺼운, 피부가 좀 두꺼운 부분에 나는 살짝 더 하거든? 이것도 붓만 했는데도 이 정도, 이게. 이 정도로 남게.
오, 결자국 1도 안 보이고요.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나는 어차피 코랑 이런 거는 컨실러로 할 거잖아.
응.
근데 이건 진짜 얇게 두세 번 정도만 하거든? 컨실러를 할 건데 이것도 추천해줘야겠다. 다이소에서 산 총알 브러쉬인데 컨실러 하기 아주 좋더라고요. 이름은 모르겠고.
다이소 총알 브러쉬.
유명하던데 이거? 그냥 다이소 막 핑크 총알 브러쉬 막 치면 나와. 컨실러용으로. 더샘 이거 커버를 할게. 다크서클이랑.
눈이 너무 작아졌어.
보지마 그러면.
응.
<laughs> 근데 언니 엄청 커질 거야 눈.
<laughs>
나 눈 진짜 크게 하는 거 알지? 컨실러 이거 진짜 좋아. 이거 그냥 톡톡톡톡 하면 경계가 그냥 없어짐. 한번 보실?
이 브러쉬 좋아.
응.
그리고 나는 이렇게 하면 색깔이 조금 달라지잖아. 그거를 일단 무시해, 난. 왜냐면 어차피 하이라이터 컨실러를 올릴 거잖아.
응.
그럼 어차피 없어져. 그런데 언니 별로 없는데? 다크서클이?
나 다크서클 많아.
나보다 적어. 나 진짜 여기까지 내려와 있어. 나 판다야. 나 그래서 이거 주황색 이거 진짜 떡칠해. 그리고 난 코도 진짜 여기 그냥 다 발라. 나 핑크가 너무 많아, 여기.
초록색으로?
어, 초록색으로. 살살살살 해봐.
근데 티 하나도 안 나는데? 색깔이 막 엄청 튀고 그런 게 아닌데? 근데
얼평 그냥 이걸로 그냥 살색으로 잡티 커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자세한 거를 다 얘기해야 된다고.
Oh my god. 근데 언니가 코에 붉은기가 별로 없네, 애초에.
미안한데 나 많아.
조명빨인가 지금? 근데 나는 솔직히 코는 커버 사실 많이 안 해. 왠 줄 알아? 어차피 쉐딩 겁나 할 거라서. 아, 그리고 그것도 알려줄게. 쉐딩 스틱으로 한 다음에 파우더로 고정하는 거.
응, 광이 대박이다.
이게 광이 대박이야. 얘 때문에. 그리고 이거를 나는 이 대에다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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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얇게 얇게 펴서
이것도 다 뭔지 알려줘. 더샘 커버 퍼펙션 팁 컨실러 브라이트너입니다.
여기 부분에 얇게 한번 여기 밝히고 여기도 한번 밝히고. 이거 사실 훈수 메이크업 아니라 그냥 이거 내가 해주는 거네.
그냥 너가 해놓은 거야.
그러네.
너가 훈수를 하다가 답답해서 너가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응, 이마 여기. 아 맞다, 언니는 이마를 까고 다니지?
응, 이마 대충 하면 안 되세요?
그러네. 그러네. 난 이마 대충 하거든. 아니 기다려봐.
왜?
아니야, 언니가 해.
왜? 너 또 흔들었어.
두드려. 알았어, 미안해.
아니, 너 뭐 얘기하려 했어?
아니 답답해서 내가 두드려다 그냥 언니가 하라 했어. 그리고 나는 촉촉한 상태에서 스틱 쉐딩.
응.
이거를 자른다 생각해, 코를. 내 콧대가 이렇게까지 나 생각하고 일단 나는 이렇게 그어.
아, 머리가 너무 잘 보이시는데요?
그 다음에 일단 냅둬.
약간 생겼어. 아까보다.
쉐딩 스틱 뒤에 이런 거 있는 쉐딩 스틱이 있어. 상관없어. 손으로 해도 돼. 난 이런 걸로 해. 손이 더럽히기 싫어서. 근데 첫 단계에서 진해도 돼, 사실. 왜냐면 파우더 하잖아? 다 죽어, 얘네가.
그래? 근데 여기만 한 거야? 아니면 여기 콧볼도 한 거야?
콧볼 안 했어. 콧볼 나는 그냥 파우더, 쉐딩 파우더. 왜냐면 나는 이 쉐딩 스틱보다 쉐딩 파우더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그리고 이걸로 가운데 이렇게 했지. 그 다음에 나는 여기 살짝, 살짝 해서 좀 블렌딩 시켜줘. 이런 느낌? 나 말 너무 못하지?
아, 말은 원래 못했어.
난 어바웃톤 파우더 써.
응. 미샤 에어리 팟 팩트. 그냥 이거 파우더예요.
해서 난 여기 팔자 한번 쾅쾅 찍어.
응.
덜었어?
아니? 여기?
응.
됐어.
아니야. 파우더가 다르니까 뽀용이 안 되네. 마음에 안 든다는 뜻이야. 하고 이마 언니가 하세요. 사실 나는 파우더 하기 전에 애교살 하는데 방금 까먹었어. 애교살 제품은 컬러그램 이거.
어? 나 이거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쓰고 싶었는데. 혜빈이 이거 영업당했는데 이거 진짜 좋아했어. 찬양했어. 컬러그램 진짜 애교살 메이크업.
응. 그리고 애교살 나는 스틱 한 다음에 파우더 해서 이런 얇은 브러쉬로 한 번 더 애교살 해주긴 하거든? 나는 그리고 이 스틱은 가운데만 딱 찍고 퍼트려. 전체적으로 찍 긋지 않고. 그리고 브러쉬 얘를 이렇게 고정시켜준다는데 근데 안 보일 것 같아 사실. 좀 퍼트려줘.
그냥 이렇게 고정시키라는 거 아니야.
어, 한 다음에 퍼트려. 아니 근데 여기 앞머리도 좀 해.
근데 이거 진짜 좋아요. 이거 전 테무에서 샀거든요.
어머.
<laughs> 아니, 안 건들게.
나는 애교살 진하게 하는 거 좋아해.
아니, 들어봐, 내 말을. 근데 나는 애교살 이런 찐득찐득하잖아, 얘네가.
응.
이런 걸로 일단 본드 느낌으로 해줘. 그 다음에 파우더를 위에 올려서 탁 고정을 시켜버리는 거야. 이런 부분 할 때 사실 많이 하긴 해. 과해도 되는 부분이야. 왜냐면 어차피 다 연해질 거야.
완전 끝까지?
그 다음에 좀 블렌딩 해봐. 나는 저번에 추천했던 게 이거잖아.
아, 이거 릴리바이레드.
더스티 핑크일 거야. 멜로우 코랄은 다 썼어. 근데 이걸로 갈아탔어. 릴리바이레드 슬림이 있는데 내가 이걸 사버렸더라고? 이 슬림을 사세요.
릴리바이레드 스테리 아이즈 9 to 9 슬림 젤 아이라이너 6번 진저 밀크티 2mm짜리.
진짜 좋아. 얇으니까 핵 좋은 거야. 그래서 나는 이거를 여기 있지.
응.
앞에서부터 여기까지 거의 둥근 느낌으로 밑트임을 해주거든?
응.
이 앞쪽부터 나는. 나 완전 밑트임도 해가지고. 아니! 점막에 거의 가깝게 해야 돼. 언니 거의 애교살에 칠했어.
아, 알았어.
근데 눈 너무 커지는 메이크업 하면 동공이 작아 보여서 나도 그게 좀. 그래서 렌즈를 껴야 돼, 난.
난 동공 작잖아.
나도 작아. 이번에 핑크 메이크업이니까 팔레트 이거 쓸 거야.
클리오 프로 아이 팔레트 에어 9번 복숭아 누르면 사과해.
언니는 약간 쿨 톤이니까 이거 있잖아.
응.
이거 클리오에서 사면, 팔레트 사면 주는 건데 얇은 그냥 총알 브러쉬 이렇게 해서 나는 여기 다 덮어.
완전 색이 생겼어요.
여기 밑에 애교살 그은 부분 있잖아. 그 부분도 덮어줘.
응. 아, 그래?
어차피 다시 또 위에 올릴 거야.
됐지?
한 다음에 이 부분 이걸로 삼각존 좀 더 트여줄게. 이 언니 봐봐. 여기 끝에 부분 있잖아.
응.
살짝만 해봐.
됐어?
나는 너무 진해. 너무 진한데?
어떡해?
이걸 덮어야지 뭐. 아, 왜 이렇게 진하게 했어?
몰라.
그리고 나는 이거 있잖아. 이거 아까 얘기했던 이 테무에상 이걸로 다시 이거랑 조금 이거 조금 난 조색해서 쓰거든.
응.
여기 앞부분부터 끝까지 이 섀도우로 한 번 더 밑트임을 해줘. 근데 점막에 살짝 껴야 돼. 왜냐면 완전 점막하면 더 작아 보여.
아, 머리요, 머리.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에?
아니 보게 여기서 어떻게 보이나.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 색깔을 묻혀서 여기서부터 이렇게 거의 둥글리듯이 이걸 거의 밑트임을 해준다 생각하고 이 얇은 걸로 진짜 얇게 점막 살짝 띄어서 이렇게 해주고 자연스럽게 섀도우 약간 연한 색으로 블렌딩 해준 거예요. 반대쪽 해봐. 이 설명을 못하겠다.
내가 과연 그걸 할 수 있을까?
눈 떠봐. 내 얼굴 하는 거랑 진짜 다르다. 내 얼굴 그러니까
당연한 거 아니야? 다리 꼬지 마세요.
베이스는 이거 그냥 엄청 싸서 산 건데 이런 색깔 있잖아.
어, 이쁜데? 야, 이거 뭐야? 에뛰드 플레이 컬러 아이즈 대추 라잇 250년 된, 응? 초코 가게?
그 중에서 나는 이런 색 있잖아. 이런 베이지 색깔. 이거를 이 눈 위에다가 전체적으로 발라.
이 브러쉬는 뭐예요?
언니한테 <laughs> 훔친 거.
아, <laughs> 왜 사줘?
아니, 필요 없는데? 그냥 그중에서 제일 적당한 거 쓰는 거야.
나 이거 본 적이 없는데. 옛날에 훔쳐서 모르는 건가, 내가? <laughs> 아니, 어이가 없네?
들켰다, 이제서야.
됐어?
전체적으로 바르고
근데 뭔가 나 지금 눈썹을 빨리 일자로 바꾸고 싶어. 나 지금 해도 돼?
눈썹 해.
이거 이 브러쉬로?
크루 브러쉬로 일단 정리하지?
안 해, 귀찮아서.
Oh my god! 왜 안 해?
귀찮아서요.
그러니까 일자가 잘 안 되는 거 아닐까?
일자 잘 돼요.
크루 브러쉬 있어?
있어요. 어? 없나? 없어.
이번 영상 좀 마음에 안 들어.
왜? 왜?
그냥 뭔가 너무 집중해야 되니까 파우치 털기는 그냥 떠들면 되는데 멀티가 안 돼, 내가.
뭐가 마음에 안 드는데? 그건 알아. 이거 제가 요즘에 잘 쓰고 있는 속눈썹입니다. 이거 어때? 이거 이쁘다.
근데 너무 긴 거 아니야?
테무에서 샀어요, 테무.
사라졌다. 눈썹 사라졌어. 근데 스크럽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괜찮아, 그러면. 너가 그래서 마음에 안 드는 거구나. 너 마음대로 안 돼서. 그냥 할게. <laughs> 어, 그래?
일단 눈썹 그럼 내가 그릴게. 난 사실 이걸로 그리긴 해.
아니, 이거. 스킨푸드 초코 아이브로우 파우더 케이크 2번 그레이 브라운.
이거 색깔. 그래, 언니가 해. 이렇게 하기 힘드네. 눈썹 언니가 하는 걸로.
내가 하는 거보다 좀 얇게 되긴 했는데 너무 너무 쑥검댕이 된 것 같은데?
이걸로 해.
이거는 롬앤 한올 브로우 카라 3번 모던 베이지.
진짜 좋아. 세통한 거 쓴 거 같아.
껴서?
색감도 좋고 살에 잘 안 묻어. 다른 거 살에 묻는 그런 게 있거든? 브러쉬가.
우와, 색깔 완전 달라졌어. 눈썹 너무 이상한데? <laughs>
망했어. 어떡해.
다 된 밥에 망쳐놨어. 재뿌렸어.
근데 지금 눈화장 안 해서 이상해 보이는 걸 수도 있어.
아, 근데 괜찮아.
응? 아이라이너 그려줄게. 난 아이라이너 진짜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거든. 난 아이라이너는 이게 점막 들고 안 돼? 이렇게 해봐. 딱 눈 떠봐.
이렇게?
<laughs> 아니, 눈 이렇게 떠봐. 아니, 여기 앞에 있지?
응.
앞에도 해. 이게 딱 내 눈 모양이 어떻게 달라지는 거를 좀 봐야 돼. 언니는 여기가 되게 이렇게 팍 돼 있네. 신기하다.
그게 뭔 소리야?
눈 떠봐. 꼬리 어느 정도까지 그려?
야, 그냥 너가 알아서 한다며.
그냥 물어보는 거야. 언니의 의견을 수용할 생각은 없었어.
뭐야?
언니가 그리는 것보다 더 깔끔한 것 같아.
응.
나는 무조건 블렌딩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제일 진한 거 이거.
아, 눈썹 너무 이상한데?
버려. 그럼 눈썹만 모자이크해. 제일 진한 컬러를 아이라이너 블렌딩 할 거야. 이 색깔로 아이라이너 블렌딩. 여기가 역광이라서 이게 잘 안 보여요.
그리고 여기로 와서 하세요. 제 다리 사이로 오셔서.
아, 싫어! 이걸로 요거 있지? 이걸로 블렌딩. 좀 눈 감아. 나 아이라이너가 나 아이라인 이렇게 완전 찍! 이거 진짜 나는 별로 안 좋아해.
내가 하는 것처럼?
근데 나는 제발 블렌딩 좀 하라 하잖아.
<laughs>
<laughs> 블렌딩을 왜 안 하는 거지? 봐봐, 떠봐.
확실히 다르네.
뭔가 좀 더 자연스럽지 않아?
응, 훨씬. 아까보다 훨씬 낫다.
그리고 나는 이런 베이스 컬러로 무조건 계속 정리를 해줘. 이 바탕을. 그러면 이 눈 감았을 때 보이는 이 그라데이션도 엄청 자연스럽단 말이지.
인정. 아니, 나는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게 너무 좋아.
그렇게 제발 해! 언니 안 그러잖아.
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거를.
근데 보였잖아 지금. 나는 젤 쓰고 펜을 쓰거든? 근데 이거 이번에 다이소에서 산 거야. 머지.
다이소 머지 렛츠 픽싱 팩 아이라이너 2번 브라우니.
근데 새! 살짝. 이게 살짝 새!
왜 다 자기 손에.
살짝 새! 그래서 한번 이렇게 해서 나는 꼬리를 한 번 더 선명하게 해주고 싶기 때문에 이렇게 해봐. 이거를 이런 느낌으로 살짝 빼줍니다. 언니 한번 봐봐. 이 정도로 빼. 그다음에 이것도 블렌딩 할 거야.
에? 되게 정성이 많이 드는 작업이네요.
이것도 진한 걸로. 이거를 어떻게 나는 블렌딩을 하냐면 이거 있지. 진한 거를 그냥 덮어 여기다가. 봐봐. 언니 보고 있어? 덮어. 보여?
응, 응.
그럼 연해지잖아. 그러는 거야. 그게 블렌딩이야. 이걸로 싹 빼줘, 꼬리. 뭔가 여기랑 여기랑 난 이어졌으면 좋겠어. 뭔가 따로 노는 느낌이잖아. 그러면 다시 이거랑 뭐 베이스 섞어서 좀 자연스럽게 블렌딩을 또 해줍니다. 전체적인 조화가 중요하기 때문에.
베이스 섀도우로 그냥 이렇게 한번 쓱 정리해주면 펜 라이너로 다시 진해졌으면 좋겠다 싶은 부분 나는 한 번 더 덧칠해주긴 해. 눈 떠봐.
근데 이걸 내가 어떻게 따라해?
앞머리도 다시 좀 연해졌으니까 이런 식으로.
우와. 아, 진짜 달라졌다. 아니, 어떻게 이렇게 매끈하게 하지? 아, 나 왜 못하겠지?
여기 눈 해봐. 해보세요. 눈 이렇게 까고 해야지 잘 돼요.
아, 어쩐지.
점막 쪽을 따라간다는 느낌으로 하다가 여기 끝에서는 점막을 따라가지 말고 살짝 띄워서 그려주세요. 근데 여기 있잖아. 언니는 좀 여기가 눈 뜨면 다시 뭔가 먹히는 느낌이잖아.
응.
그럼 앞쪽을 좀 더 두껍게 그려야지.
어때?
그래서 좀 일자 매끄럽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눈 떠봐.
뜬 건데.
해주는 게 진짜 어렵구나. 느꼈어, 다시 한번.
<laughs> 해주는 컨텐츠는 처음 찍는 거잖아.
응.
우와! 되게 매끄럽다.
블렌딩도 이걸로 정리해.
그냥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해봐. 그 다음에 언니는 이렇게 해서 마무리하잖아. 뭐가 다른 것 같아, 이거랑 이거랑?
그라데이션.
그라데이션 해봐.
야, 나 블렌딩 했어?
한 건데 거기서 이거를 그 위에다가 또 해봐.
응.
그 위에. 이 선 있잖아. 그 선 요쯤에 이 걸쳐서 한 번 더 해봐. 색깔 그라데이션 시킬 때도 중간부터 그라데이션 풀잖아, 이렇게. 경계가 걸쳐 있어야 돼.
오.
그 다음에 이걸로 연한색 있지, 이거. 베이스.
응.
이걸로 전체적인 거를 한 번 더 이렇게 해봐. 언니가 한번 블렌딩 시켜봐.
근데 너가 한 거랑 뭔가 미세하게 다른 것 같아.
그 다음에 언니가 붓펜으로도 해봐.
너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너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서 내가 뭐 사줄게.
아니, 지금 힘들어. 아니, 지금 배부른데? 날카롭게.
아, 미안한데. 선이 두 개가 생겼어.
그니까 왜 그래? 아이라이너 블렌딩. 근데 나 이거 진짜 빨리 해. 나 이 과정을.
나 이거 너무 어려워.
이쪽 좀 더 길게 그릴까? 아니면 이쪽을 짧게 만들래? 언니가 정해.
그냥 이대로 있으면 안 돼?
어머? 눈 떠봐. 그래, 이게 약간 점점 내화가 되고 있어. <laughs> 그 다음에 언니 속눈썹 해.
응, 응,
그 다음에 애교살이랑 눈 좀 더 정리하고 블러셔하고 코 쉐딩 해야 돼.
응. 진짜 많이 걸린다.
아, 그럼 블러셔 먼저 할까? 나 블러셔 좋아하니까.
그래. 어퓨 파스텔 블러셔 PK 7번.
나 벌써 이제 힙팬이 보이거든? 이거 하나 더 사려고. 왜냐면 저렴한데 색감이 너무 뽀용해서 이뻐. 여기 나는 이쪽 있잖아. 이 눈 밑 그냥 다 발라. 코 밑에 안 넘어가게. 이거는 엄청 밝은 색상이라 많이 발라도 막 그렇게 크게 티가 안 나거든? 그리고 이거 리얼 테크닉스인가?
<laughs>
그걸로 코 여기, 턱, 여기 이쪽을 해야 좀 다크서클도 좀 가려지고 더 이뻐. 이거 꼭 털어주고 이렇게 해야 된다.
응.
어때? 딱 포인트 블러셔를 넣으니까 어떤 느낌이야?
좀 생기 있어 보여. 이거를 한 다음에 이거를 이렇게 말려줍니다.
언제까지 말림?
이렇게 가운데를 넣고 살짝 이렇게 낮춰줍니다.
언니 누가 오늘 너 눈썹 좀 못 그렸다 이렇게 했어? 상처 받았잖아.
나 전혀 상처 안 받는데?
그럼 나 바로 지우고 다시 그려.
근데 나 웃긴 게 뭔지 알아? 어떤 사람이 내 눈썹 <laughs> 내 갈매기 눈썹 바꿔주고 싶다고 막 그랬는데 그 다음부터 신경 쓰이는 거야.
신경 쓰이잖아. 그래.
근데 그게 스트레스가 아니라 내가 봤을 때도 되게 눈썹 때문에 인상이 세 보이는 거야. 그래서 눈썹을 일자로 바꿨는데 내가 생각해도 너무 그게 나은 거야. 너는 스트레스를 받아. 그 상처받아, 진심으로.
근데 아닌 척 해야 돼.
그게 왜 아닌 척해? 상처받았으면 나 상처받았어, 너 그 말 때문에.
그건 갑분싸네.
이렇게 얘기해. 그게 뭐가 갑분싸야. 만약에 그게 선 넘는 말을 했으면 그걸 찝어주는 것도 너를 위한 방어야. 너가 너 자신 지키기 위해서라도 그렇게 해야 돼. 무조건 하하하 이러고 넘기면 너 혼자만 속만 썩어. 근데 너도 좀 표현할 줄 알아야 돼.
저 속눈썹 다 붙였습니다. 거라.
언니 근데 마스카라 안 해?
아, 나 그냥 안 할래. 야, 너가 해줬다 안 할게. <laughs> 완벽한 너의 실력이 아니잖아. 넌 그게 좀 신경 쓰이잖아.
어, 그리고 이거 좋아. 새로 나온 거. 프로타주.
프로타주 펜슬 아트글래스 14호 피치 블룸. 이거 좋대요. 새로 나온 색상인데.
봄 웜한테 아주 딱인.
봄한테 찰떡. 나 이제 뭐 해야 돼?
애교살하고 코 쉐딩 해야지.
그래. <laughs> 이제 너 기 빨렸지.
응. 코 쉐딩은 이 브러쉬 쓸 건데 브러쉬는 이게 안 팔아.
증정품 민스코님 쉐딩 사면 주는 증정품인데 지금은 안 판다고 합니다.
이거 페리페라.
페리페라 V shading 3번 그레이시 쿨.
이걸로 일단 좀 큰 걸로 제일 연한 컬러 전체적으로 묻히고 여기다가 비벼 털어. 코 쉐딩은 아주 중요해. 여기 부분 쓸고 한번 쓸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해함?
응. 응.
다시 한번 중앙 밝혀줄 거야. 연한 컬러로 계속 뭔가 느낌을 잡아야 돼. 처음부터 진한 컬러 하면 탄코 되는 지름길이야.
음.
그 다음에 얇은 걸로 중앙이랑 제일 진한 거 좀 섞어서 끝에, 여기 끝에 여기 이런 식으로 딱 가둔다고 생각하고 코 볼은 솔직히 진하게 쉐딩할 필요 없어. 그리고 아래 그냥 끊어줘. 아, 이렇게 봐. 아니! 아니! 살짝! 여기 밑에도 살짝. 여기.
와, 이렇게 보면은 진짜 달라 보인다. 오! 야, 훨씬 낫다.
어때? 화장? 언니가 하는 화장보다?
어.
이거 클리오 건데 다 깨졌거든? 스티커 붙여놨어. 다 지저분해서.
<laughs> 귀엽다. 클리오 프리즘 하이라이터 1번 골드 시어.
언니 있잖아. 하이라이트 할 때 여기다가 하는 것보다 살짝 위에다가 하면 내 코끝이 여기인 것 같아.
너무 위에 아니에요?
아이! 와, 나 코 망울 이런 사람이다. 약간. 모두가 내 코만 보여. 저 사람 뭐야? 코 완전 예쁘다. 약간 이런 느낌. 나 어떡해. 나 하이라이트 너무 과해. 어떡함? 이러면은 그냥 퍼프로 죽여.
안 과해.
좀 죽여줘. 애교살의 정리는 프로타주라고 생각해.
1번 샤이닝 랜드.
중앙까지만. 끝까지 하지 말고. 부담스러워 보일 수 있잖아. 그래서 그냥 살짝 죽여주는 편? 아니 언니 있잖아.
네?
요거 난 여기가 이렇게 되는 게 싫어. 이거 좀 빼야 돼. 언니 뭔가 렌즈 끼면 진짜 완벽할 것 같아.
근데 렌즈를 못 끼는 걸 어떡해요. 아, 나 안 껴. 나 무서워.
알겠다고.
아니, 우리 다 목이 점점 잠기고 있어.
힘들어. 곧 갈 거야. 이거 가지고 삐져?
그냥 컨셉이야. 여기로 와.
아 힘들어.
나 됐어.
알아서 하라고 하고 싶다 그냥. 알려주기도 이제 힘들어졌어. 에뛰드 재창조 웜. 제일 진한 거 그냥 문질러.
응.
자른다 생각해. 이렇게 자른다 생각하고 이런 이 커팅 이렇게 딱 된 거를 먼저 이렇게 잡아놓고 블렌딩해. 이렇게 해봐.
응?
초턱 만들어봐. 어차피 안 보여. 얘는 원래 갸름한 애인가 보다. 빗살무늬 토기처럼. 이거 있지?
말투! <laughs>
이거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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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걸 언니가 엄청 자연스럽게 해봐.
그냥 이렇게?
언니가 그냥 하는 대로 해.
<laughs> 이제 포기하셨어요? 됐어요.
엥? 광대도 해야지 여기. 뭐야?
<laughs> 어떡해.
왜 이렇게 대충 해? 이렇게 막혀 쉐딩 할 때. 제대로 이렇게 부드럽게 쓱쓱 하는 게 아니라 알아서 해.
마무리 잘 해주셔야죠.
나 원래 약간 용두사미 스타일.
자기 자신은 굉장히 잘 안 해.
그지?
응.
웃지마 쌤. 팔자에 화장기쌤.
3CE soft matte 립스틱 Murmuring. 이렇게?
립스틱도 되게 특이하게 바르네.
<laughs> 건조하니까.
근데 이렇게 건조해 보여? 일단 발라. 답답해. 좀 팍팍팍팍 발라봐. 이렇게 빡 바르라고.
헉? 너무 진한 거 아니야? 핀터치 glossy lip glow pencil 2번 살모니.
킵했다. 잘못 말았다.
이걸 뭐 어떻게 하라고?
여기 라인 좀 블렌딩.
응? 이렇게?
에? 이렇게 하면 입술이 개두꺼워 보임. 진심. 나는 진한 거 바르긴 하거든, 안 해?
이거는 어퓨 과즙팡 틴트 무심결의 무화과.
아, 해봐. 살짝.
어? 냄새 좋다.
글로우는 이렇게 하는 게 생명입니다. 가만있어. 음파하지 마. 하지 말라고.
아, 나 근데 칼 날라 그래.
뭐라고? <laughs> 아, 개 짜증나, 그냥. 맞다, 언니 먼지 알레르기 있네?
<laughs>
엥? 약간 언니 콧바람 때문에 약간 기분이 좀 나빠. 하이라이터 뭔가 나는 앞머리 좀 하고 싶어, 언니? 하이라이터 앞머리?
해보고 싶어.
나는 근데 뷰티 그거 하면은 안 될 것 같아. 아, 짜증나. 근데 눈 앞머리 바로 이렇게 하면 눈 막혀 보이거든? 살짝 띄어서.
우와.
팔자 있잖아.
응.
레브상으로 난 약간 해주긴 하는데 이거 흰색으로.
아, 이거 오랜만에 본다. 레브상 아이섀도우 1번 아이보리.
진짜 얇게 해야 돼, 이거. 뭉쳐, 이거.
안 돼!
아주 살짝 밝아지는 게 나는 보여. 이거 하면 좀 그래도 좀 정돈이 되어 보이는 느낌이랄까?
진짜 정성스럽게 한다.
언니가 지금까지 대충 했다고 생각이 안 들어?
나도 1시간 반 걸리는데.
그래? 안 해본 거 아니야, 잘?
나 해봤지, 많이. 자.